자, 정답 한번 확인해 볼게요. 101번 문제 같은 경우는 형용사 자리 문제입니다. Careful. 102번 문제 같은 경우는 증가하다 increased가 정답이 되겠고요. 103번 문제는 미래 시제 동사 자리입니다. Will answer가 정답. 104번 문제는 명사 어휘 문제 purpose, one purpose. 그 다음에 105번 문제는 대명사 주어 자리입니다. She had. 106번 문제는 show around라는 표현으로 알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약간 어려울 수가 있겠고요. 107번 문제는 health가 정답이 되겠습니다. 108번 문제는 that절을 취하는 동사 어휘 문제고요. 앞에 customers를 수식해주는 confirming이 정답이 되겠네요. 109번 문제 같은 경우는 부사 자리 문제입니다. 동사 앞에 finally. 그 다음에 110번 문제는 요거 좀 헷갈렸던 문제입니다. 어휘 문제로는 eligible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자격이 있는 출장 경비가 이런 뜻입니다. 자, 그래서 110번 문제는 eligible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reasoned가 나왔는데요. 요거랑 헷갈릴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111번 문제는 명사 자리 문제 expectations. 112번 문제는 임시적으로 닫을 것입니다. Temporarily. 113번 문제는 동사 자리가 되겠습니다. 뒤에 returns가 나왔는데 일단 returns가 명사로 쓰인 겁니다. 그래서 동사 자리 accepts가 돼야 되겠고요. 그 다음에 114번 문제는 뒤에 주어 동사 문장 구조가 보여서 접속사로는 after밖에 없습니다. 115번 문제는 each team member에서 each가 정답이 되겠습니다. 110번, 16번 문제는 current가 정답이 되겠고요. 현재보다 15배 더 빠르다라는 표현이고요. 117번 문제는 the manufacturing에서 제조 분야 전반에 걸쳐에서 throughout이 전치사 문제로 정답이고요. 118번 문제 같은 경우는 구조 문제인데요. 앞에 purchase 동사 나왔고 뒤에는 목적어 명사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명사를 꾸며주는 additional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19번 문제 같은 경우는 접속사 자리가 되겠고요. 예, 종속 접속사 자리인데 종속 접속사는 whenever밖에 없었습니다. 120번 문제는 요거 주의해 주셔야 됩니다. 예, detergent가 정답, 내용상 세제를 정답으로 선택을 해줘야 됩니다. 처음 나온 어휘고요. 121번 문제는 구조 문제네요. 예, 앞에 that, 그 다음에 it, 그 다음에 뒤에 respect, 동사 앞에 수식해주는 correctly가 정답이고요. 122번 문제는 내용상 optimistic이 어휘 문제로 정답이 되겠네요.